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고난을 받습니다. 그 고난에서 어떻게 우리가 탈출하느냐. 그래서 오늘 주제는 우리 고난에 있다는 것은 동굴하고 터널이 있다면 동굴은 그 입구는 있지만은 출구가 없는 거예요. 동굴이에요. 그러니까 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둠이 있어요. 이것이 고난이고 동굴이 터널은 뭐냐면 입구도 있고 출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쭉 걸어가면은 이제 밝은 빛이 나와요. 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고난을 극복하는 것을 동굴하고 동굴에서 탈출해서 터널로 나오는 것에 비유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은 전부 다 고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내용이에요. 고난, 전부 고난이에요. 사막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것도 고난이고, 낮의 화살 이것도. 오늘은 하박국상 3장 17절에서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아니하다. Fig trees does not bud. No grapes on the vine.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Olive crops fails. 감람나무에 소산이 없고, Field produce no food. 밭에 식물이 없고, No sheep in the pen. 우리의 양이 없고, No cattle in the stalls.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런 건 전부 다 고난 상태예요. 전부 고난이죠. 이렇더라도 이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18절 Yet I will receive in the Lord. 나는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I will be joyful in God my Savior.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리라. 그리고 뭐라 그래요? 19절에 야, 동굴에서 터널로 이제 끌어당기는 내용이요. The Lord is my strength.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He makes my feet like the feet of a deer. 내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He enables me to go on the heights. 높은 곳으로 나오게 한다. 동굴에서 나오게 한다. 여기 여러분들 왜 내 발을 사슴과 같게 하세요? 동굴이 많은데 사슴과 같게 하냐 하면은 사슴은 앞발이 짧아. 다른 동물 소나 말 그런 건 앞발이 똑같지만은 사슴은 앞발이 짧아요. 그러니까 높은 데로 올라가려면 앞발이 짧아야 잘 올라갈 수 있어요. 발이 길이가 같으면 올라가다 넘어진다 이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슴발 같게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그 피하기 위해서 사슴벌같이 앞발을 짧게 해서 잘 달리게 한다 그래요. 위로.
그리고 호세아 6장 1절 3절에서 여호와는 우리를 찢으셨다 도로 낫게 하신다. Let's return to the Lord. 여호와께 돌아가라. 그는 He has torn us pieces. 찢었다가 but He will heal us. 다시 고치신다. He has endured us. 상처를 냈다가 but He will bind up our wounds. 우리의 상처를 다시 싸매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상처 나는 것은 고난이죠. 동굴이에요. 다시 터널로 나온다. 우리의 상처를 싸매주신다. 이사야서 40장 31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Those who hope in the Lord will renew their strength. They will soar on 독수리 날개치며 like eagles 올라가면 같으니라. 걸어가 달려가도 they will run but not weary. 달려가도 피곤치 않고 but they will walk 걸어가도 and not be faint. 곤비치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 이것도 고난에 있는 상황을 말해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Don't afraid. I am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Don't be dismayed. 두려워하지 말라. I am your God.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I will strengthen you. 너를 내가 굳세게 하리라. I will help you. 내가 너를 도우리라. And I will uphold you. 너를 with my righteous right hand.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어. 그러니까 동굴에서 붙들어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런 비유가 많아요. 고린도후서 4장 7, 8절에서 이 안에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졌어요. 그랬어요. I have treasure in the jars of clay. 질그릇 안에. 보배는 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우리 안에 보배를 가졌다. 우리 안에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hard pressed 압력을 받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not crushed 쌓이지 아니하며 perplexed 낙심하여도 당황하여도 but not in despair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persecuted but not abandoned 버림받지 아니하고 struck down struck 치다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but not destroyed 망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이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동굴에서 터널로 끌어올려서 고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그러면은 무조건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냐? 그러 안 해요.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사는 사람만 끌어올려 주지 맨 죄 짓고 사는 사람은 동굴에 있어서 아무리 소리질러도 하나님 안 끌어올려 주죠. 그래서 하나님한테 끌려 올림을 받으려면은 회개 조건이 회개를 해야 돼. 과거 죄, 동굴에 있다는 자체가 죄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로 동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동굴에 들어간 이유가 있어요. 회개를 해야 돼요. 요한일서 1장 9절 Confess our, if we confess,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He will forgive us. 용서한다고 그랬어요. 로마 10장 10절 If you confess, 네가 회개하면은 you are saved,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하면은 회개를 해야만이, 회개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한 거 인정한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9편, 67편, 71편에 나와서 고난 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주 말씀을 이제 지키나이다 그랬어요. Before I was afflicted, 내가 고난당하기 전에는 I went astray, 내가 그를 행하였으나 but now obey your word, 이제는 주 말씀을 순종하나이다. 71절 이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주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랬어요. It was good for me to be afflicted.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었다. So that I might learn your decrees. 그래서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랬어요. 이것을 해야만이 이제 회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회개하고 나서 기도를 해요. 부르짖어요. 너는 내게 부르자. Call upon me in the day of trouble. 고난 날에 I will deliver you. 너를 내가 구원하겠다. And you will honor me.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시편 50편 15절 말씀. 누가복음 18절 Jesus told, 예수가 말했죠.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에게 they should always, 너희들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라. Not give up. 데살로니가전서 15장 5장 16절 18절 항상 기뻐라. 항상 be joyful always. Pray continually. 쉬지 말고 기도하라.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This is the will for you in Christ Jesus. 이거 예수 그리스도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는 무조건 기도하면 안 됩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기도를 해야 돼. 또 감사하면서 기도를 해야 돼. 잘 될 것이다 하고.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왜 응답이 안 오느냐? 자기 정욕을 쓰려고 자기 돈 벌어서 뭐 나쁜 짓거리 하고 뭐 술이나 마시고 뭐 세상적으로 살려고 기도하면은 하나님 응답 안 해요. When you ask, 내가 내 기도할 때 you don't receive, 응답받지 못한다 because you ask with wrong motives. 좋지 않은 동기로 기도하면은 응답받지 내가 주지 않는다. 네가 받는 거 you spend what you get on, 네가 얻는 것을 소모한다 on your pleasures. 기쁨을 위해서 쓰기 원한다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세상을 이렇게 기쁨 좋아하고 이런 거 세상 사랑하는 것. Anyone who chooses to be a friend of world, 세상의 친구가 되고자 하는 자는 becomes an enemy of God. 하나님 원수가 된다고 했어요. 세상과 친구가 되면서 동굴 안에서 아무리 하나님한테 부르짖어봤자 하나님이 응답 안 해줘요. 터널로 끌어올리지 안 응답 안 해요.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내가 이 물질을 주시면 이걸 가지고 하나님 일을 하겠다든가 뭐 선교일을 하겠다든가 전도를 하겠다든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 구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이 돈 주시면 내가 그래서 술 먹고 싶으니까 돈 좀 주시라고 그러면 안 준다고. I hope you will confess every day your sins and God will forgive you and God will escape you. 당신을 구출해 줄 것이다. From cave, 동굴에서 to tunnel, and your future will be happy. Thank you.